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사이코 도깨비입니다. 여러분들 굉장히 반갑습니다. 유튜브를 한지 지금 한 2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제가 마이크가 없어요. 마이크를 카메라에다가 달건 안 달건 뭐 별 차이 없겠지 그런 생각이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런 댓글을 남기시더라고요.
도깨비님보다 매미 소리가 더 큰 것 같아요. 마이크 사용해주세요. 야외 촬영이 많으니 카메라 마이크에 windshield라도 하나 채우시죠. 그럼 사운드 퀄리티도 올라갈 듯 싶네요. 야외 방송할 거면 웬만하면 마이크 하나 사라 좀. 야이 병진아, 마이크 좀 사.
이러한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. 저는 이제 마이크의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이제 시청자분들이 불편했나봐요. 그래서 이제 큰맘 먹고 마이크를 한 대 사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봐둔 모델이 있는데 가격을 보니까 60만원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새거 같은 중고를 사가지고 컨텐츠도 뽑을 겸 한번 해볼까? 거래 후기를 올려보려고 합니다. 소니코리아 정품이며 미개봉 신품입니다. 가격 54만원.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. 딱 걸렸어. <laughs> 딱 걸렸어. <laughs> 자, 여러분들, 이거 박스 사진인데 이거 뭐야? 어? 이거 뭐냐고. <laughs> 이거 미개봉 신품이라며 개봉 아니 수십 번은 연 것 같아요. 자, 이거 거르고 무선 마이크 거의 새거 판매합니다. 사놓고 한 번도 <laughs> 안 썼습니다. 51만원. 이건 믿을 수가 없네. 이거 다 새거래. 이거 중고나라는 중고 물품이 없는 것 같아. 보면은 거의 한 번도 안 쓴 새거래. 거의 다. 50만원. 영상 접을 생각에 장비 정리 중입니다. 작년 11월에 신품 구매했고 한 번 사용했습니다. 11월에 구매하고 한 번 사용했으면 50만원 살만한데? 근데 팔렸네요. 오늘 구입한 마이크 팝니다. 55만원. 좀 살만한데? 잠깐만. 5만원에 이렇게 위험부담을 한다는 게 조금 <laughs> 그런가? 그렇긴 한데 내용을 한번 볼게요. 장착하려고 하니 캠코더 마이크 수신부가 없다는 점점점. 그래서 오늘 물건 받아서 오늘 다시 팝니다. 모든 부분 새 거이고요. 송신부 마이크 젠더만 한번 꽂았다 뺐습니다. 오? 아, 이거 진짜 새 거 같은데? 원하시면 구입 내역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이거 오케이, 여기 한번 연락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 마이크 팔렸나요? 아니요, 구매 가능하십니다. 마이크 진짜 새거 맞나요? 맞으면 사고 싶어요. 새거 맞아요. 어제 택배 도착했는데 제 캠코더하고 연동이 안 돼서 눈물 머금고 파는 거예요. 유유.
여기서 지금 감성팔이를 하고 있어요. 저도 한번 중고나라니까 흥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지금 전재산이 55만원인데 이거 사면 라면도 못 먹거든요. 라면값 5만원만 빼주시면 안 돼요? 세상에 5만원짜리 라면은 처음 들어보네요. 키키 다른 거 알아보세요. 그럼 그냥 살게요.
저 사연이 진짜라면은 이거 그냥 완전 개 새 거거든요. 한 5만원 정도 할인받아서 사는 격이에요. 일단 연락을 해가지고 풀거래 할 테니까 한 2만원 정도 할인해줄 생각이 있냐고 한번 물어보고, 안 되면 그냥 사도록 할게요. <laughs> 일단은 지금 이거 판매자분이랑 통화를 했는데 일단 어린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. 20대 초중반은 아닌 것 같고 20대 후반에서 한 30대 초반 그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풀거래를 할 테니 <laughs> 한 2만원 정도 어떻게 안 되냐고 <laughs> 했는데 할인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대요. 그 대신 뭐 하나 넣어준다고 하는데 <laughs> 모르겠고 55만원 입금했고, 사실 이거 새 걸로 그냥 60만원에 사는 게 더 낫지만 일단 컨텐츠 하나 <laughs> 해보기 위해서 위험 부담으로 했고 5만원 정도 이제 싸게 사는 거니까 한번 믿어보고 <laughs> 택배가 오면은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택배 도착했습니다. 하루 만에 도착했고요. 되게 빨리 왔어요. 만약에 여기에 마이크 안 들어있고 그냥 막 뭐 이상한 벽돌 들어있다, 그냥 그대로 들고 가서 그냥 손모가지 그냥 찍어버려. <laughs> 자, 바로 한번 열어보기 전에 지금 무게를 보니까 잠깐만, 마이크가 이렇게 무거웠나? 아, 설마. 자, 와, 여기 이거 그 사람이 그 마이크 받은 그 날짜 그대로 적혀있어요. 2019년 1월 9일 적혀있고 무선 마이크 뭐 적혀있어요. 이 사람이 받은 거네. 1월 9일날 택배 시켰나 보네. 오. 아, 뭐야 이거. 아! 벽돌 아니야? 아닌가? 어? 와, 건전지 들어있었어. <laughs> 건전지 들어있어요. 와. 아, 보내준다는 게 이거였구나. 와, 건전지 <laughs> 3통 서비스로 줬나봐. 와, 감사합니다, 진짜. 와, 대박이다. 자, 여기 <laughs> 왔어요, 여러분들. 와, 편지 있는데? 그, 마이크 산 데서 온 건가 봐요. 와, 챙기고. 야, 새거 맞아. 벽돌 아니라서 다행이야. <laughs> 자, 한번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전원 켜고. 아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오, 좋아. 이야삐! 중고나라 거래 후기 대성공입니다. 거의 진짜 새 제품을 5만원 정도 다운된 가격에 샀는데도 불구하고, 야, 그 건전지 120개. 와.
이제 마이크도 이제 샀겠다. 밖에서 촬영할 때 이제 좀 더 여러분들 듣기 좋게끔 잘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 Thank you!